안녕하세요, 테리입니다. 오늘의 할 게임은 무엇이냐 하면은 이 평화롭고 평화로운 게임 앙빅을 해볼 것입니다. 예전에 조금 해봐서 별 한 개는 깨봤고요. 잠깐 내려가면서 부메랑, 부메랑. 와, 무빙 보소 거북이. 밟아주고 짝 점프. 올 때쯤 여기 뭐 히든 무기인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. 그래. 오이씨, 또. 열쇠. 뭐야, 어떻게 가? 어떻게? 오, 뭐야 이거. 죽이면 돼? 야, 오, 뭐야? 아니 뭐 infested 테란이야? 왜 터져 양이 갑자기? 아니 어이가 없네. 박스 열었더니 뭔 자폭양이 나오냐? 이거 뭐야? 아! 500원이요? 오니! 자, 안녕하세요, 테리입니다. 유행 한물 지난 항아리겜 방금 사서 지금 처음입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가라 내 8000. 오, 튜토리얼도 있니? 여기서 사람이 왜 이렇게 못하냐? 일단 천천히 살짝 아래에 내려 내려. 아니 아니! 오! 아니, 살짝 그래. 살짝 할아버지 아래에 힘 주고 올라왔어, 올라왔어. 일단 어떡해요? 할아버지 이거 빼세요. 아, 할아버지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. 일단 저 나무를 할아버지, 오, 할아버지, 할아버지 정신 차리세요. 넘어가. 나무에 걸어요. 할아버지 통과해. 오케이, 나 나무 나 이제 내 밑으로. 아, 살짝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곡괭이질 스무스하네.
All right.
오, 깜짝이야.
Thanks for coming with me on this trip. I'll understand if you have to take a break at any point. Just find a
오! 오!
In a certain way, sexy hiking is the perfect embodiment of
오! 오!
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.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It's built almost